벨레트와 동키콩이 나왔네요. 자, 벨레트와 동키콩 약간 좀 조합이 애매한 <laughs> 조합이긴 하지만, 자 시작부터 활부터 맞추고 시작하네요. 자, 옆에 아라드바드까지. 자, 일단 렉 테스트는 없는 것 같고 바로 진행 들어갑니다. 자, 대시 공격. 자, 현재 68, 시작부터 자, 찔리고요. 자, 옆 스매시까지 들어가서 현재 88%까지 쌓여있는 상황인데, 하지만 스매시 맞으면서 2대3 상황 들어갑니다. 자, 중립필도 꽤 빨리 찼거든요. 지금 중립필도 빨리 찬 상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안 들어가네요. 자, 가드 스매시. 아, 중립필 들어가면서 64%까지 빠르게 띄워줍니다. 자, 뒤던지기. 야, 메테오! 자, 메테오까지 떨구면서 벌써 1분 상황인데, 자, 현재 1대2 상황. 자, 아이무르. 자, 37까지 쌓아주고요. 자, 스매시. 워낙 이제 벨레트 같은 경우는 또 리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거리 조절을 좀 해야 됩니다. 근접으로 붙기에는 좀 약간 좀 힘들거든요. 워낙 이제 파임캐들 대부분이 근접으로 붙기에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 칼 반경까지 있어서 좀 많이 힘들거든요. 자, 아이무르 후딜레이는 아, 못 잡네요. 자, 묻고 아래강까지 들어갔지만 다음 공격이 안 먹히죠. 자, 아이무르, 야! <laughs> 이게 뭐죠? 아이무르까지 맞아버리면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자, 현재 거리 양측 다 두면서 싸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벨레트 현재 106%면 좀 많이 힘든, 아, 이거는 실수, 욕심부린 거죠? 욕심을 부리다 결국에 클라우스님이 일단 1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일단은 미파이터, 미브롤러가 나왔고요. 그리고 네스가 네, 나왔습니다. 네스도 약간 좀 협캐거든요. 이게 PK 파이어만 죽으러 날리는 파이터도 있고. 야, 샘메이드가 나왔네요. 자, 샘메이드 아래 던지기.
자, 공격 들어가면서 공중중립. 아, 스매시까지 안 들어가네요. 자, PK Fire <laughs> 너무 맞죠? 대시 공격. 자, 앞 던지기. 자, 철구까지 던져보지만 안 먹히죠. 자, 캐치 잘했죠. 스매시. 아, 살짝 반 약간 느렸죠. 자, 스매시까지 맞으면서 철구, 철구. 자, PK Thunder. 자, 스매시까지 피해줍니다. 사실상 맞을 수 없는 거리거든요, 저게. 자, 대시 공격. 자, 정말 예능으로 <laughs> 싸우는 건지. 자, 공중뒤 날리면서 3대2 상황 만들어줍니다. 자, 공중위 두 번, 공중중립까지 들어가고요. 철구까지 날려보지만 안 막히고. 자, PK Fire. 하지만 계속 잡아줍니다. <clears throat> 아, 안 걸리죠? 자, PK Fire. 자, 아래 던지기. 자, 공중위까지 넣어주고요. 스매시. 아, 자, 워낙 네스도 협캐이긴 한데 요렇게 지금 보니까 이거 좀 <laughs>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냐. 자, PK Thunder 안 걸리네요. 잡고 앞 던지기. 자, 후딜 캐치를 잘못, 아! 자, 복귀가 안 돼요. 자, 앞강 들어가고요. 철구. 자, 스매시. 자, 샘메이드 대 네스. 저 지금 스매시로 계속 견제해보고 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견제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워낙 이제 네스도 원래 공중중립이나 기술 좀 들어가야 워낙 좀 무서운 파이터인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 지금 약간. 자, PK Fire 했는데 퍼센트가 높아서 스매시까지는 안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약간 밀리는 게 있거든요. 자, 대시 공격. 자, PK Fire 가드 잡고 뒤 던지기. 자, 복귀 하려 했지만 스매시 맞으면서 1대1 상황. 야, 이거 <laughs> 소다님이 이렇게 꽤 밀릴 줄은 몰랐어요. 자, 공중공격. 자, 100%. 아, 철구 맞으면서 네. 자, 소다마님이 일단은 1점을 가져가게 되면서 1대1 상황 되겠습니다. 어우씨.
주 캐릭터가 나왔네요. 자, 주 캐릭터 양측 다 주 캐릭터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맵은 종점. 자, PK Fire. 자, 공중뒤 들어가고요. 자, 프린. 아, 잠자기 안 걸리네요. PK Fire. 자, 스매시까지. 이거 너무나 청정수 대전이거든요, 지금. 아! 저 걸리면서 잠자기까지 걸리면서 꽃 상태 데미지 계속 쌓입니다. 자, 못 때리면 안 빠지거든요, 저거. 자, 2대3. 자, 110%까지 쌓였습니다, 지금. 자, 대시 공격. 자, 복귀 성공하고요. 자, 프린 공중뒤 날리면서 2대 상황 리셋. 자, PK Fire. 자, PK Fire. 다시 한번 뒤던지기. PK Freeze 안 걸리죠. 공중뒤 맞으면서 아, 복귀해야죠, 복귀해야죠, 복귀해야죠. 이야, 데미지 같이 날아가면서 데미지까지 쌓아줍니다. 이 예상이거든요, 이게. 자, 스매시. 자, PK Freeze. 자, 지금 원하는 만큼 콤보가 안 잠시만요. 렉이 좀 살짝 걸리는데, 이거. 자, PK Freeze. 자, 가드. 자, 공중합, 공중중립까지 들어가면서 자, 뒤던지기. PK Freeze. 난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현재 109%까지 쌓여있는 상태고요. 자, 공중뒤. 자, PK Fire. 자, PK Freeze까지. 아, 안 걸리죠. 자, 지금 아, 니가와 지금 현재 니가와 상태입니다. 이제 속 쓰릴 수밖에 없어요. 속이 썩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거. 잡아야 되는데 잡질 못해요. 줄뱀이 있기 때문에. 1대2 상황. 자, 대시 공격. 자, 공중앞까지 들어가고요. 자, 공중앞까지 넣어주고. 자, PK Thunder. 야! 아, 마지막까지. 자, 류카가 지금 퍼센트 스톡이 하나 더 있어서 자, 말하자마자 1대2 상황 되고요. 자, 마지막 경기 과연 누가 먼저 <laughs> 이길지. 자, 잡고. 자, 앞던지기. 자, 막치기까지 해서 데미지 쌓아줍니다. 아, 다행히도 안 잡히네요. 뒤던지기. 자, PK Freeze 살짝 급했죠.
자, 잡고 D 던지기. 자, PK freeze. 자, 공중D. 이게 지금 패턴이 너무 단순해서 너무 지금 다 보이는 거거든요 지금. 자, 스매시까지 맞아주고 102%까지 되어 있는데, 자, 스매시. 자, 잡고 D 던지기. PK freeze. 자, 지금 공 막치기. 자, 한 번 더 막치기. 자, 83 meteor까지 떴는데 다시 한 번 던지기. <clears throat> 야, 이게 게임이냐? <laughs> 이게 게임인가? 자, 공중도 날리면서 소다마님이 네, 게임을 끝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소다마님이 다음 경기로 진출하게 됩니다. 야, 이거 약간 보기 힘든 경기였어요. 자, 다음 경기는 또 린즐님과 미스크님 한번.
See you next time.